이동의 종류는 크게 두 종류 있습니다. 평행이동하고 대칭이동. 근데 하나 더 있어요, 사실. 회전이동이 있어요. 이것은 초등학교 4학년 때 배웠던 도형이동하고 관련이 있어. 뭔 소리냐면 이제 대충 이해가 될 거야. 이거 내가 적어놓고 나면 알걸? 어디서 많이 봤던 거잖아? 그치? 밀기는 모양 그대로. 뒤집으면 뭔가 뒤집어져. 그치? 돌리는 건 돌리는 거고. <laughs> 그치? 근데 돌리기는 좌표에서는 너무 어렵기 때문에 이건 고등과정으로 넘어가요. 그것도 이과 과정으로. 그러니까 이건 어려우니까 보지 마시고 이거 두 개만. 됐지? 실제로 초사들도 돌리기가 가장 어렵지. 그러니까 얘는 일단 무시하고 얘는 다루지 않습니다. 이 두 개만 다룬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음?
쌤, 근데 그럼 회전이동은 언제 다뤄요?
솔직히 고등학교 때에서도 정해진 각도 30도라든지 45도 그런 거밖에 안 다뤄. 그러니까 일반 각도 0도, 1도, 2도, 3도 이렇게 돌아가는 것은 대학교 과정에서 다루거든.
그 말은 대학교에서는 다룬다는 거네요.
그렇죠. 그냥 생각해봐. 네가 이차함수 이렇게 있어. 근데 얘를 갖다가 내가 45도 돌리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돼? 45도 돌아가서 이렇게 된 그림을 그려야 돼. 이건 대체 뭐 하는 녀석이야?
끔찍하다.
식이 이상하게 되겠지. 이게 평범하지 않을 거라고?
그러면은 그렇게 되면 식이 어떻게 나와요?
<laughs> 굳이 얘기하면 x는 t 사인 x, 뭐야 이게? T 사인 y 더하기 뭐 t 제곱 코사인 뭐 이 선에 이게 뭐예요? 이럴 수 있어. 그러니까 회전각에 대한 거, 그러니까 삼각함수를 좀 알고 있어야지만 이걸 이해를 할 수 있다. 더 이상 설명 안 할게. 그러니까 삼각함수가 이 안에 섞여 들어가. 각도 이동이니까.
아,
그래서 이것은 어렵다. 쉽게 말하면. 그냥 밀기라고 한다면 이런 식으로 막 밀어붙이는 걸 얘기하는 거잖아. 모양은 그대로인데 이동만 하셨습니다. 됐지? 이건 우리가 흔히 할 줄 아는 거예요. 어떤 거냐면 여기 이렇게 곡선이 있고 요 녀석이 대충 요 녀석이 점이 뭐 있다 치자. 됐지? 요 녀석이 마이너스 4고요. 얘가 2라고 치면 얘는 기울기가 뭔지는 모르더라도 x 마이너스 4 플러스 4냐?
네.
더하기 2 이렇게 적고 끝나거든 이게. 됐지? 이걸 적절하게 밀어가지고 여기까지 옮겼습니다라고 우겨봤을 때 뭐 이렇게 밀고 밀고 했는가 보지. 됐죠? 했을 때 내 이 점을 내 맘대로 여기를 5, 여기를 마이너스 1이라고 우겨봐 볼게. 보이죠? 근데 이건 밀기만 한 거니까 앞에 기울기는 그대로고요. 그냥 이렇게 적고 끝나는 거예요. 그럴싸합니까? 됐지? 근데 우리는 이제 점이동만 확인할 거야. 어차피 민 거니까요. 모양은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똑같으니까. 확인해보자.
쌤,
얼마 밀었냐 얘만 보자. 9 더했죠? 그치? 맞아? 마사에서 5로 가셨으니까. 그치? 근데 얘는 아래로 내려간 것 같은데? 아래로 3칸 내려갔으니까 마이너스 3 적어야지. 확인하셨습니까? 이제 굳이 점으로 적자면 마이너스 4,2라고 하는 점을 갖다가 5, 마일로 이동시킨 거야. 앞에 숫자만 보면 9 뺐, 9 더했죠? 얘는 3 뺐지. 그게 다야. 이것이 평행이동이라고 하는 녀석이었어요. 그치? 이렇게 말이 끝났고, 문제 대칭이동이 좀 어렵다는 거야. 대칭이동은 막 갖다 뒤집는 거야. 그러니까 뒤집는 게 이것저것 종류가 많아요. 대표적으로는 그냥 종이접기 하듯이 이렇게 뒤집는 것이 가장 대표적이지. 종이접기 하듯이 그냥 뒤집습니다. 이렇게 접기도 하고 저렇게 접기도 하고. 그리고 원래는 접은 거예요. 근데 돌린 것처럼 보이는 거잖아, 이게. 됐지? 원래는 이렇게 접은 거라고. 확인했죠? 이렇게 접는 거 세 가지 종류만 중3 때는 나와요. 사실 더 접을 수도 있어. 어떤 종류가 있냐면요. 점이 그냥 여기 있어. 근데 특정 방향으로 아무렇게나 끄어가지고 그냥 접을 수도 있긴 있어요. 접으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치? 근데 이것은 고등학교 1학년 때 나오니까 지금 무시합시다. 요 녀석만 보자. 얘가 3,2야. 이 점 뭘까 생각.
마이너스 3,2,
영리했다. 좋았어요. 그렇지? 자, 이 점 뭘까 한번 보자.
3, 마이너스 2,
아주 좋아요. 자, 이 점 뭘까 보자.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좋았어요. 이제 여기서 특징을 살펴볼 거야. 이 녀석은 지금 무슨 축인가 봤더니 X축이잖아. 그치? 맞아? 이 점을 오리지널 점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러면 이걸 우리는 뭐라고 읽느냐? X축으로 뒤집은 점이지. 그걸 갖다가 X축 선대칭, 근데 선 그냥 빼고 선이 X축이잖아. 선대칭 점이라고 얘기해요. 됐지? 이걸 갖다가 우리는 이제 대칭이동이라고 얘기해요. 이 녀석은 그러면 뭔 점이겠냐? Y축으로 뒤집었잖아. 선대칭인데 선이 Y축이잖아. 그러니까 선대칭인데 Y축 대칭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됐지? 어차피 선대칭, 점대칭 둘 중에 하나밖에 없으니까요. 그러니까 얘는 이제 이걸 가지고 대칭한 거잖아. 물론 점대칭 같긴 해. 얘는 이제 접긴 접었지만 돌린 것 같기도 하니까. 그러니까 얘는 점대칭인데 원점대칭이야. 원점 대칭점. 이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X 더하기 2 제곱 빼기 3을 X축 대칭 한 후 X축 방향으로 플러스 3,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 평행 이동한 것은 뭐 대충 이런 문제거든. 문제 스타일이 이래요. 평행 이동 시킨 식은 뭐 이런 식이야. 문제가 항상 이런 식으로 나와요. 어찌됐든 한번 보자. X축 대칭이라고 하는 특징이 뭔지 한번 좀 봅시다. 일단 1호는 끝났는데 X축 대칭이라는 말이 나오면 바뀐 게 Y지. Y의 부호가 바뀌어야 돼. 여기서 말한 것은 Y라고 하는 녀석의 부호만 바뀐 거지 다른 건 건드리지 않았다. X축 대칭이라는 말은 요 녀석 Y만 부호가 바뀌어야 된다는 소리야. 됐지? 한마디로 얘를 갖다가 마이너스 Y로 바꿔서 적어야 되는 소리인데 이렇게 적으면 함수 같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를 전체적으로 곱해줘가지고 이렇게 바꿔줍니다. 그럴싸한가요? 물론 암기를 한 사람도 있는데 이거 기울기를 바꾸는 것이 아니지 기울기랑 연관성이 없어요. Y의 부호를 바꿔봤더니 보기 흉해서 마이너스를 곱해서 그냥 바뀐 거야. 기울기가 바뀌는 거랑 연관성이 없어. 그치? 이래놓고 이 점이 뭔가 봤더니 마이너스 2,3이잖아. 그치? 근데 그놈을 갖다가 이렇게 이동을 하래. X로 3칸, Y로 2칸 어떻게 가보래. 그치? 그래서 이 점이 어떻게 변신했는지 관찰해 봅시다. 3을 더했어요. 1이죠. 2 뺐어요. 1이죠. 그치? 그러면 나머지는 다 똑같아야 되니까 식을 어떻게 적어야 되는 건가? 이렇게 적으면 완벽한 정답이 되겠습니다. 됐지? 결국엔 뭐야? 이게 X축 대칭, Y축 대칭을 어떻게 처리해야 될 거냐? 사실 그것을 생각하는 게 다라는 소리지. 평행이동은 쉽거든요. 대칭이라는 말이 나오면은 y를 갖다가 마이너스 y로 고쳐서 적어라. 얘는 x를 갖다가 마이너스 x로 고쳐서 적어라. 이것은 x하고 y를 갖다가 둘 다 마이너스를 달아서 고쳐서 적어라 라는 의미이다 라는 거지. 됐나요? 응. 두 개만. 질문입니다.
뭐라고 적어야 돼?
Y는 마이너스 5, x 마이너스 3의 제곱 마이너스 2.
완벽해. 근데 이게 어렵지. 이거 연습 안 해봤잖아? 그지? X의 부호를 바꿔야 된다며. X의 부호를 바꾸면 안쪽 내용물만 그냥 이렇게 적고 끝나잖아요? 그지? 근데 이렇게 적으면 약간 보기 흉하네요. 그쵸? 상상력. 이거랑 이것이 똑같다는 걸 알고 있는가? 보기 흉한 것을 고치려면은 어차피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없어도 되겠네. 그치? 전개해보세요. 둘 다 똑같을 테니. 그치? 이런 방식을 사용하면 깔끔해져요. 결론은 뭐야? 그냥 가운데 부호 바꾸면 되지. 이런 느낌으로 해석하시면 돼요. 확인해볼까? y축 대칭 뭐라 적어야 돼?
Y는 5x 플러스 3의 제곱 플러스 2.
완벽해. 이제 끝난 거야. 됐어요? 그러면 두 개 섞어보자. 원점 대칭. 뭐라고 적어야 될까요?
Y는 마이너스 5 x 플러스 3 마이너스 2.
완벽해. 깔끔합니까? 이게 다한 거고, 이 아래쪽도 한번 연습합시다. 대칭만 다룰게요. X축으로 대칭하면 얘는 답이 뭐가 나올까요?
Y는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5.
플러스 3x 마이너스 5. 부호 바꿔야 되니까?
아,
미안해요. 너무 멀리 적었지 내가. <laughs> 시력이.
아니에요. 잘 보여요.
아, 그래? 아, 그렇구나.
그냥 제가 모르는 거예요.
아, 마이너스 y라 적었으니까 이쁘게 적으려고 마이너스를 다 곱했다라는 개념이야. 됐지? 그 다음 y축 대칭하면 어떻게 될까요?
모르겠어요.
선생님 가운데 부호만 바꾸면 된다며. 이건 가운데 부호가 없는데 막 이러지, 그치?
네.
X를 마이너스 x로 바꿔서 적으라는 지시인 거잖아.
아,
오케이.
y는 마이너스 2x 아니
그냥 2x제곱. 왜냐면 제곱은 그냥 제곱이니까. 그지? 계속.
플러스 3x 플러스 5.
그렇죠. 깔끔한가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계속 마지막 원점은 얘 그러면 어떻게 될까? 선생님 저한테 왜 이러세요? <laughs> 그럴 수 있지.
Y는 마이너스 2x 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5.
아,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5.
5x?
이유가 뭔지 보자. 그러니까 사실 이 두 개를 섞는 건 좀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 단계를 쉬운 걸 먼저 계산하고 건너뛰는 게 맞아. 보세요. 얘가 쉽잖아. 그치? 그래가지고 통째로 곱했다고 생각하면 맞는 말이죠?
맞아? 다 바꿨잖아. 그래, 여기서 그냥 이렇게 가는 게 더 빠르다고.